한편 14일 퇴임하는 김종식 광주경제부시장이 내년 목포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종식 광주경제부시장은 11일 광주시청 브리핑룸에서 퇴임 소회를 전하면서 목포시장 출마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날 김종식 광주경제부시장은 제2의 고향을 위해 헌신하겠다며 출마 의지를 다졌습니다.
우리 그 목포가 전라남도 제1의 도시로 참 위치를 확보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3위, 5위 도시로 많이 이제 추락해 있고 서남권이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침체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역에서 많은 아쉬움 또는 우려 또는 어떤 자존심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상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포에 뭔가 새로운 서남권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하다 이제 하나의 대안으로 제가 이제 좀 선택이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서남권의 특별행정 체제를 만들고 또 목포의 미래 그 성장 동력 산업을 예를 들어 해양산업 이런 쪽으로 해서 좀 발전시켜 가겠다 하는 개략적인 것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떤 이런 각오를 가지고 목포를 위해서 한번 헌신해 볼 생각입니다.
김종식 광주경제부시장의 사퇴로 광주시는 15일까지 경제부시장 공모에 나설 예정입니다.